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최재천의 신간산책, 이번 주 소개해드릴 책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 무히카입니다. 좀 과장은 돼 있죠. 예. 그런데 이제 대통령 궁에 들어가지 않고 자기가 옛날 돈 벌어서 샀던 부인이랑 돈 벌어서 샀던 텃밭, 그리고 꽃을 가꾸는 그 집, 낡은 집, 트랙터가 있고 자기 집 트랙터에 실수로 치여가지고 다리 하나가 잘린 그 강아지랑 같이 생활하는, 주말이면 거기가 계셨답니다.
음, 네. 음,
한국 대사도 그리 불러가지고 자기가 직접 우리 부인 어디 갔어? 이러면서 위스키 가져올까? 그래가지고 먹다 남은 위스키 두 병 갖다가 마시면서 코 빨개지시면서 거의 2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눈 대사의 멋진 경험담도 이 책에 있습니다만, 정말 최근에 퇴임하신 정말 멋진, 정말 훌륭하신 대통령이죠.
음, 이야. <laughs> 네. 음.
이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 책을 최근에 번역을 했고, 우리 언론들도 대단히 재밌게 이 책들을 소개하고 있더군요. 예.
네. 나는 가난하지 않다. 단순하게 살 뿐이다. 사람이 사는 데는 그다지 많은 것이 필요치 않다. 무히카 어록들이 많은데요. 어떤 분이시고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 이번 주 신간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랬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직 넘겨주고 퇴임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사는 거죠.
네.
일요일이 아니라 좀.
음.
이제 첫 번째 주말에 우루과이 기자들하고 외신 기자들이 찾아갔어요.
네.
그때쯤 퇴임 대통령은 자신을 만나기 위해서 농장으로 찾아온 스페인 전 국왕, 그 아들이 그 사위가 좀 사고 쳐가지고 아들한테 인기가 떨어지니까 빨리 왕 물려준 스페인 국왕 계시잖아요.
네. 네.
지금 <laughs> 생존에 계시는. 그 전 국왕 후안 카를로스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당신은 어릴 때부터 왕이 되는 불행을 겪었군요.
<laughs>
얼마나 당신은 운이 없으면 전생에 지은 죄가 많으면 왕이 되는 불행을 다 겪었습니까?
네.
<laughs> 그런 분입니다. 예, 하여튼 예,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ONBOOKTV에서 준비한 책 소개 영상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책은 우루과이 제40대 대통령이자 현 우루과이 상원 의원인 호세 알베르토 무히카 코르다노에 대한 평전입니다. 험난한 인생 여정을 걸어온 무히카는 우루과이가 나아가야 할 국가 발전 전략에 대해서도 뚜렷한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반세기 만에 세계 경제 강국으로 우뚝 선 한국의 발전 모델을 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지만 가장 부자이며 가장 행복한 대통령인 무히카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해 독자들은 인생의 길, 정치의 미래, 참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책 내용도 내용입니다만 이 책의 편제가 참 독특합니다.
네. 네, 네.
되게 이제 인터뷰집을 내거나 아니면 작가가 주도권을 잡고 전기를 쓰잖아요. 근데 이 책은 반은 저자의 정리고 반은 이 대통령의 인터뷰를 그대로 인용을 해놨어요.
네, 네. 인터뷰, 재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해가 부족한 부분, 부연 설명 부분만 저자가 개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분 말로 부족한 증명이 필요한 부분, 혹시 반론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은 개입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무히카 대통령의 육성, 이분 철학자입니다. 제가 읽고 난 느낌은 철학자예요. 그 철학적인 느낌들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이를테면요. 왜 철학자냐?
네.
제가 한 군데 적어놨습니다. 이제 나는 마지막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늙어가는 길에 서 있고 신성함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내가 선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다. 무수히 많은 죄를 지었고 그 죄로부터 무수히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늙어가는 길에 서 있지만 추하거나 약해지거나 무너지는 게 아니라 되려 신성함의 길을 걷는 겁니다.
네.
인생은 달관의 경지죠. 왜? 난 죄가 많은 사람이야. 대신 난 그 죄를 많이 지었어.
네.
근데 그 죄로부터 배웠어. 회개했어. 이게 인간의 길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사람 길이거든요.
네, 네.
신의 길이 아니라. 이분은 그래서 어마어마한 철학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철학자.
맞습니다.
단순한 대통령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너무 훌륭한.
네, 네.
예.
네. 철학자이시자 또 소탈하고 거리낌 없고 정이 많았던 무히카. 근데 13년간 옥고를 치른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지하 조직에 가담하면서부터는 그 이름을 가명을 바꿔가면서 쓰셨다고도 합니다. 어떻게 그 게릴라로서의 삶을 견뎌내셨는지 좀 어떤 의식이 딱 분명하신 분 같아요. 어떻게 보셨는지요?
아까 앞부분에요. 그 문장을 제가 찾아놨습니다만, 지금까지 우리는 인간의 의식과 의지가 그 무엇에도 개입할 수 없는 아주 잔인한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철저히 독재 체제였거든요, 우루과이도.
그렇죠.
그 체제가 인간의 의식과 의지가 그 무엇에도 개입할 수 없는 아주 잔인한 세월.
네네.
이 잔인한 세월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뭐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다 각자 선택을 하게 되죠. 거기에 편입돼 살아가는 방식, 굴욕적으로 굴복하는 방식, 그 다음에 합법적인 운동을 하는 방식, 합법적인 정치를 하는 방식, 그 다음에 이분처럼 도시 게릴라가 돼서 지하 조직이 돼서 때로는 자기 친구들이 납치도 하고 사람도 죽이고 이런 일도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지만 어느 순간 합법적 정치투쟁의 장으로 들어와서 하원의원이 되고 상원의원이 되고 가장 중요한 농림축산장관이 되고 대통령까지 되시고 이제 물러나서 부인과 상원의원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대단히 고단하면서도 아름다운 역정을 살고 있고 시민들은 또 그걸 받아들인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넬슨 만델라 대통령도 그러하셨고 한국의 김대중 대통령도 그러하셨고 이분께서도 13년간 옥고를 치른 그런 독특한 대통령이고, 근데 두 분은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는데 아직 이분은 <laughs> 후보는 되셨는데 노벨 평화상을 아직 못 받으셨던데, 개인적으로는 이분도 노벨 평화상을 꼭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네. 후보까지는 올라가셨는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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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9년에 대통령으로 당선된 무히카는 올해 3월이지요. 임기가 끝날 때 취임 때보다 더 높은 지지율 65%라고 하는데요. 상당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온 국민의 신망을 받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만큼 이제 솔선수범으로 앞장서왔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저도 이번 교황님을 대단히 존경하고 교황님 말씀을 늘 찾아 읽습니다.
네네.
프란치스코 교황을. 이 교황께서도 되려 이분을 만났을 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현인과 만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다.
아,
그 다음에 유엔 총회에 가서 연설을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네네.
우리는 검소와 절제와 모든 자연의 주기에 어긋난 문명을 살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더 나쁜 것은 자유를 억압하는 문명, 즉 우리는 인간관계 회복을 위해서 꼭 필요한 시간을 빼앗기는 문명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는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 우정, 모험, 연대, 그리고 가족입니다.
음. 네.
그럼 이분이 현실 정치에서는 어떠했느냐?
철학자. <laughs> 네.
대단히 모험적인 일들을 하십니다.
네네.
마리화나 사실상 합법화해버렸잖아요.
음.
그 다음에 카톨릭 국가거든요.
네네.
낙태를 합법화하기 위해서 시도했지만 결과적으로 실패를 했어요. 그렇지만 그건 누구나도 금기시하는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카톨릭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근데 인간의 의지와 인간의 자기결정의 지평을 넓히는 자신의 철학적 소신인 겁니다.
음. 음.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교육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사회보장 시스템을 확대시키고, 그러니까 본래적 의미의 사회주의자 혹은 사회민주주의자로서 현실 정치에서 그걸 끊임없이 반영하기 위해 노력을 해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에다가 우루과이는 이제 목초가 많은 나라니까 쇠고기 수출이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우리나라에다가 쇠고기를 팔기 위해서도 그렇게 노력을 하고, 마침 쇠고기 수입이 허가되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한국 정치인들 방문하니까 고맙다고 함께 식사도 하고, 이런 또 나름대로 현실 정치인으로서의 그런 예민함도 갖춘 그런 독특한 분이죠.
음. 네네. 네.
훌륭한 분이죠. 예.
저는 이번 주 신간을 읽으면서 최 선생님께 꼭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무히카의 여러 모습들 중 검소하고 청빈하고 국민을 위하고 본받고 싶다 혹은 이런 점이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이분은 제가 좋아하는 막스 베버의 직업으로서의 정치, 직업으로서의 정치 그 마지막 단락에 가장 맞는 분 같아요.
네, 네, 네. 음,
남들이 다 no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철판지에 못이 안 들어가도 계속 박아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만이 비로소 정치인 자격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분이야말로 사실 고졸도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음.
고중퇴? 그러니까 자기 당내에서도 마지막에 야, 어떻게 고등학교도 안 나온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내냐 그래서 좀 더 지적인 경제학자 출신을 내자고 그랬는데 아니야, 내가 할게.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는 엎어버려요.
음.
그리고는 끝내 됐거든요. 세속적 표현으로 하면 무한도전이죠. 무한도전.
<laughs>
무한의지, 무한도전. 인간으로서 최상의 그런 의지의 지평을 넓혀나가는 대단히 아름다운 대통령이고 정치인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주 신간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 무히카인데요. 저자가 이 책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훌륭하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치가요, 자꾸는 정치가한테 미룹니다.
<laughs>
알아서 해결해 주겠지 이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국민 주권이 아니에요. 저도 정치가입니다만, 물론 일을 위임받은 사람입니다만, 변호사 때도 일 위임받아봤고 정치하면서도 위임받아봤습니다만,
네. <laughs> 네. <laughs>
수임인은요, 결코 위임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내 일이 아니에요.
음.
대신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의사가 환자를 치료합니다. 그 고통이 그대로 전이되어 오겠어요? 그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음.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서민의 고통 온몸으로 느껴야 되지만 그건 어렵거든요. 근데 이 책에서도 이분이 말하기를, 아니 왜 정당에 기댑니까?
네.
왜 정치가한테 기댑니까?
음.
이 훌륭한 대통령조차도 여러분들 스스로 조직하고 스스로 해결하고 스스로 참여하는 그런 기풍을 기르고 스스로 책임져야 됩니다.
음.
이런 말을 하시거든요. 아니 그럼 다시 당신 나한테 미루는 거야. 이게 아닙니다. 예. 근본적으로 민주주의 핵심은 국민 주권이고 국민 주권에 충실할 때 가장 훌륭한 나라, 가장 훌륭한 대통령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네네. 네. 네.
그래야 대통령도 마음껏 비판할 수 있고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잘못하면 끄집어 내릴 수 있고.
음. 네네.
예.
저는 이번 주 신간에서 363쪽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낭독을 해볼게요.
그러시죠.
말을 많이 하지만 조종하지는 않지요. 이 말은 무히카가 대중매체에 항상 모습을 드러낼 때면 우루과이 사람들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이었다. 이런 접근 방식은 그의 전투 스타일이었다. 먼저 여론을 일으키고 기존의 정치 구조와 대척점, 그 한계를 낱낱이 밝힌 다음 자기의 의견을 개진하면서 그것들을 다듬거나 바꾸거나 파괴하는 식이었다. 그는 우루과이의 복잡한 민주주의 체제를 언제나 빈틈없이 준수했다. 어떤 무히카의 개성이랄까요? 특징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서 읽어드렸습니다.
시간이 다 됐는데요. 이 책 중간 부분에 제가 짧은 문장들 좋아하잖아요.
네네. <laughs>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 노벨상 받은 이분 문장을 하나 인용해 놓은 게 있어요.
네.
저자가, 이 대통령이 아니라, 생각은 선량하게 태어나 잔인하게 나이 든다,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네네. 아,
생각은 선량하게 태어나 잔인하게 나이 든다. 젊은 날에 품었던 변혁적이거나 혁명적인 사상이 희미해지는 까닭은 그저 시간이 흐르거나 나이를 먹어가는 탓이라 여기지는 않는가?
음, 네.
그렇죠?
음,
젊을 때는 온 세상을 변혁시키려고 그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청년이 되면 내 이웃이라도 변혁시키려고 그럽니다.
음,
나이 들어가면 내 한 몸이라도 좀 변했으면 이런다는 그 유명한 우화 있잖아요.
<laughs>
보르헤스 말대로 생각은 선량하게 태어나 잔인하게 나이 든다. 우리가 세상을 바꾸려는 비전, 꿈, 이걸 포기한다면 역사의 진보는 없는 거죠.
네. 음,
이건 진보주의자나 보수주의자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이분은 자신의 가장 어려운 곳에서 태어나가지고 그야말로 가난하게 살았지만 단 한 번도 자신의 정치적 비전과 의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실천해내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 퇴임한 정말 멋진 대통령이고, 우리나라에서요, 그 지구를 지구에다가 이렇게 못을 박는다 그러면 반대편으로 튀어나오는 나라가 우루과이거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딱 정반대인 나라입니다.
어,
정반대쪽에 이런 아름다운 대통령이 계셨다더라. 이걸 한번 기억하시고 이 책 꼭 한번 여러분들 사서 읽어보시면 정치학책이 아니라 철학책입니다.
<laughs> 네.
제 느낌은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훌륭한 철학자 한분 만나거나 그런 행복한 느낌이 들었단 말씀드립니다.
네, 네.
지금까지 최재천의 신간산책 최재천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